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썰전입니다. 오늘은 이제 최근에 업로드했던 이제 의사들의 성생활들이 많은 호응을 해주셔갖고 그 다음 편을 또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준비한 주제는 고개 숙인 남자와 여자를 힘들게 하는 남자 혹은 남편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 무슨 말이냐면 남자의 대표적인 성기능 장애 중에 하나인 조루증과 지루증이에요.
조루증.
제가 찾다 보니까 재미있는 통계가 있어서 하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30세 이상에서 60세 미만의 기혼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가 있는데, 성관계 횟수가 월 1회 이하가 35%, 2회가 21%, 연간 보통 한 24회 미만으로 하는 분들이 절반이라고 하고,
네. 기혼이신 분들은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있고요. 미혼인 사람들은 왜? <laughs>
그리고 이제 전국 2,000명 이상의 남성을 대상으로 한 성관계 횟수를 조사해봤는데, 네, 월 평균 5.3이 이렇게 확 증가하더라고요.
미혼 포함이죠, 이제.
그래서 연령별로는 뭐 30대는 6.22회, 40대는 5.4 이렇게 점점 줄어드는데,
20대 때 많이 한 것 같아요? 30대 때 많이 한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결혼하고 나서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여기서 좀 웃겼던 게 직업별로도 좀 횟수가 다르더라고요. 전문직은 한 달에 6.24회, 공무원 6.12회, 자영업자는 5.52회 뭐 등등인데, 아무래도 이제 경제적 여유가 있는 전문직 30대가 가장 뭐 왕성한 성관계 횟수를
근데 이제 방송을 보면 이제 조루, 지루 이게 병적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찾아보니까 조루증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이제 삽입을 하고 나서 뭐 몇 번의 피스톤 이내 혹은 이제 성관계를 갖고 뭐 3분 이내에 참지 못한 사정을 할 경우에는 조루라고 진단을 하는데, 요즘 거기서 추가된 진단 기준처럼 좀 있는 게 뭐냐면, 그런 물리적인 시간 이외에도 파트너가 만족을 하지 못할 정도의 시간으로 사정을 할 경우에도 조루증을 뭐 의심해 볼 수 있다고 진단한다고 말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맞아요. 교과서적으로 그렇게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지루는?
지루는 이제 조루증과는 반대로 충분한 성적 자극, 이제 충분한 사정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25분에서 30분 이상 사정을 못하고 빈도가 한 6개월 내에 3분의 2 이상에서 있을 경우 지루증을 의심하고 진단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이런 경험을 하셨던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술을 많이 먹고 관계를 하면은 사정이 잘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죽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거는 사실 지루에 해당되지는 않는 거잖아요. 그런 거는 약간.
그치, 이제 내가 너무 술을 많이 먹다 보니까 일단 체력이 떨어집니다. 오, 올라가는데 체력이 딸리니까 여기서 피크를 한번 쳐야 되는데 그걸 못 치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조루증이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감각보다는 사실 이런 심리적인 요인도 크고 중추신경에서 이제 사정을 해라라고 보내는 신호를 지연시키는 건 중요하기 때문에 적당한 알코올의 힘을 빌리는 건 사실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
그리고 막 이제 남자들은 보통 이제 그런 거 좀 많잖아. 아, 나 어제 막 여자 진짜 완전 꼬라가게 만들어줬어 하면서 막 30분, 1시간 했다 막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 그 정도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 정도를 여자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적절한 약간 성관계 시간이 보통 제가 알기로는 보통 한 12분 정도 평균적으로 그 정도라고 들었었거든요.
남자는 사실 너무 오래 한다고 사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꾸 일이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돼요. 친구들이 이렇게 그런 말 하잖아요. 타이틀 방어전 있는 날. 너는 의무방어전 안 하니?
아, 저 임신했잖아요.
<laughs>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오래 하는 게 사실 좋은 게 아닌 게, 너무 오래되다 보면 이제 여성의 성기에서도 이제 윤활액 같은 거에 줄어들면서 오히려 여성분들도 고통, 통증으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마찰 때문에 또 붓거나 아프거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게 실제 이제 나라마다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이제 조루증의 경우에는 보통 이제 전체 남성의 한 30% 혹은 이제 남자들 중에 절반 이상 하면 경험을 한다고 하고, 지루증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떤 통계를 찾아봐도 보통 1%에서 4%라고 해요.
이제 막 어릴 때는 사실 좀 빨리빨리 이제 사정을 하는 편이잖아.
그쵸?
그래서 뭐까지 해봤냐?
미리 빼기.
아, 미리 빼기. <laughs> 미리 빼고 나면 못하는 경우가 생겨.
아, 아침에 미리 빼야 돼, 아침에.
근데 보통은
그러기는 너무 빨리 빼는데?
어? 뭘 말하면 빨리 빼?
아, 저녁에 하는데 아침에 빼면.
아, 그냥 나는 원래 하루 한 번밖에 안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루 한 번 한다니까요. 저 두 번 안 해요, 저는.
너는?
저는 이제 케겔 운동이라고 하죠. 무슨 말이냐면 이제 소변을 볼 때 한 번에 다 안 보는 거예요. 10번, 15번 정도를 좀 나눠서 보고
나는 인턴 할 때 내 친구 집을 갔는데 리도카인 젤이 집에 있는 거라. 그래서 내가 야, 이건 뭐 한다고 하지 않네 그러니까 <laughs> 하기 전에 이거 바르고 20분 정도 뒤에 하면 무적이 된다고.
아. 근데 그거 하면 감각도 좀 무뎌지잖아요, 이제. 약간 이렇게.
그치, 이제 감각이 이제
감각을 무디는 거죠.
그러니까
감 무디게 하는 거지.
무뎌지니까.
칙칙이가 그건가?
그러니까 실제 약국에 가도 말한 것처럼 이제 그 국소 마취제죠, 결국. 그냥 찍찍이 제품도 있고 바르는 젤 제품도 있는데, 이 제품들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 성관계가 예상되는 시간보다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먼저 그걸 충분히 하셔야 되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걸 하고 좀 깨끗이 잘 씻어내야 돼요. 그걸 잘 안 씻어낸 상태에서 이제 그런 성관계를 맺게 되면 그 약성분이 이제 여성분 그 질 내벽에도 이제 묻게 되면 오히려 여성분이 그런 감각을 좀 못 느끼실 수도 있고, 또 사랑을 나누다 보면 이제 뭐 구강성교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제 약간 불쾌한 냄새라든지 맛이 느껴질 수 있으니까 충분히 잘 미리 쓰고 충분히 깨끗하게 좀 닦아낸 상태에서 관계를 맺으셔야 된다.
미리 쓰고 깨끗하게
그래서 이제 조루증을 이제 낫게 하기 위해서 구독자분들이, 남성분들이 잘못하고 계신 혹은 잘하고 계신 여러 돌고의 썰들에 대한 이제 팩트 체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썰들
내가 들은 것 중에서 엉덩이에 이렇게 힘주는 것.
평상시에 소변 볼 때 오줌을 뭐 끊어서 싼다, 혹은 이제 그 성관계를 맺을 때에도 사정감이 올라오면은 잠시 좀 멈췄다가 하는 그런 걸 있는데, 비뇨기과적인 조루증의 정확한 치료법이에요. 그 stop and go라고 해갖고 항문 근육, 이 골반저근의 힘을 강화시키는 운동인데, 이 운동할 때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이게 혈압이 올라가. 그래서 예전에 군대 안 가려고 이 혈압 잴 때마다 계속 똥꼬 힘을 줬던 사람들이 있었어. 그래서 실제로 걸려가지고 뉴스에 나온 사람들이 많았거든.
이 괄약근, 그러니까 항문 근육이라는 게 우리 뭐 이런 팔 근육, 이런 큰 근육처럼 강한 근육이 아니어서 너무 힘을 세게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그시 좀 천천히 여러 번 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성관계를 할 때 요걸 한다면 좀 주의할 게 뭐냐면, 사정감이 들려고 할 때 이걸 해야지 사정이 되고 있을 때 이걸 해버리면 나오려는 정액이 역류돼서 이 요로계 감염이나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주의해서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술을 약간 과음을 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역류된다고?
근데 이게 약간 반은 맞고 반은 틀릴 수가 있는데, 많이 먹게 되면 중추신경이 좀 마비가 되면서 느끼는 감각이 좀 무뎌지니까 지연될 수 있는데, 너무 의존을 하다 보면 오히려 이게 조루에서 발기부전, 아예 못 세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적당한 술은 좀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너무 의존해서도 절대 안 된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웃긴 얘기 중에 하나가 이제 귀두 부분에 이제 예민한 감각을 좀 떨어뜨리기 위해서 사포로, 뭐 때밀이 수건으로 막 탄력을 많이 이렇게 상처를 입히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인위적으로 뭐 이렇게 뭐 진짜 이렇게 되면 이게 피부에 상처가 나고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맞고, 그럼 여기서 제가 사정 시간을 길게 하기 좀 도움을 드릴 것들을 말씀드리면, 공복에 하는 섹스랑 배부를 때 하는 섹스랑 이게 좀 플레이 타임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이 사정과 관련된 신경이 천골신경 S2에서 4라고 한데, 그 신경이 생식기관과 함께 방광이나 장 하부의 정보를 같이 공유를
굶주려 있어서 그런가? Sacrococcygeal
그치.
해갖고 배가 부르거나 혹은 이제 약간 소변을 마려울 때 이런 이제 성관계를 맺게 되면 이게 조금 더 빨리 싸게 될 수도 있어서 사정 시간을 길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쉬운 말로 이제 마른 장작이 더 오래 탄다고.
직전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말씀드릴 팁은 등 허리에 부담 가는 체위를 피하라고 해요. 저도 이제 궁금해갖고 어제 밤에 아니요.
해봤어? <laughs>
<laughs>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이제 각자 이제 성관계를 맺다 보면은 이제 뭔가 끝내는 이제 체위라는 게 있잖아요.
마지막 파이널 그 자세가 있지.
뭐 각자 다 다르실지는 모르겠는데 7, 80명을 물어본 것 같아요. 물어봤는데
우리한테 안 물어봤죠? 물어봤어요, 형한테?
아니, 안 물어봐.
<laughs> 우리한테 안 물어봤는데?
단 한 명도 여성 상위 체위 마무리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더라고요.
사정을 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게 이유가 뭐냐면 등허리의 이 교감신경 영역이 압박을 받게 되면 톤을 올려갖고 더 사정을 하게 할 수가 있어서, 여자가 위에 있다 보면은 물리적인 법칙으로 따져도 그렇게 하면 중력을 거슬러서 싸야 되잖아요. 플레이 타임을 좀 길게 하고 싶을 경우에는 좀 그런 체위도 한번 고려해 보심도.
너네만의 팁들은 있니? 아, 조금 오래 오늘 하고 싶다면 그런 팁들.
아까 동훈이 말한 건 미리 빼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복.
우스갯소리 옛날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막 애국가 부르면서 하기. 아니면은 갑자기 뭐 EBS 생각하고 막 이런 거.
이 잘 쓰지 않는 이 소변의 배출의 용도로만 이제 사용하는 음경은 결국 이제 오래 쓰지 않는 기계나 뭐 철들은 녹쓰는 것처럼 점점 기능을 잃어버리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이제 조루라고 생각되면 이제 부끄러운 마음은 이제 잠시 접어두고 비뇨기과 전문의한테 뭐 충분한 상담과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부끄러워하실 필요 없고 다시 일어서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도 닥설하세요.
닥설하세요.